5월 6일 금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에선 2022학년도 여름 학사과정 계절 수업을 운영합니다. 수강 대상은 2022학년도 1학기 재학생 및 휴학생이며 최대 6학점까지 수강 가능합니다. 전자시간표는 오늘부터 열람 가능하며 다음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1차 수강 신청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수강료는 1학점당 91,000원이며 이번 달 16일부터 20일까지 1차 수강료 납부를 받습니다. 수업 운영 방식은 교강사가 선택하며 전자시간표상에서 조회 가능합니다. 주요 일정 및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국제처 국제교류팀에선 2023학년도 1학기 해외 파견 교환학생과 해외 수학생 선발을 위해 오프라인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설명회는 양 캠퍼스에서 이뤄지며 이번 달 16일엔 자연과학 캠퍼스, 18일엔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 신청은 구글 서베이 작성을 통해 가능하며 기한은 다음 주 목요일까지입니다. 설명회 소요 시간은 약 1시간이며 직후에 토플 설명회와 해외 수학생 및 인턴 설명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설명회가 열리는 날엔 해당 캠퍼스에서 해외 대학별 부스를 운영하니 관심 있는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체력증진센터에선 근로학생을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성실하게 근로할 수 있고 3개월 이상 근무 가능한 본교 학부 재학생으로 수료생과 휴학생은 지원이 불가합니다. 근무 장소는 600주년 기념관과 경영관이며 주요 업무는 회원 안내와 등록을 돕고 이용시설을 정리하는 겁니다. 지원 접수 마감일은 다음 주 금요일이며 담당자 메일을 통해 이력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근무 시간은 주 14시간 이내며 이번 달 25일부터 근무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근무 시간대 및 세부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거나 체력증진센터에 문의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슬슬 반팔의 계절 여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과 수원의 한낮 기온은 24도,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맑고 화창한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하지만 저녁에는 다소 쌀쌀하오니 겉옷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단체 활동과 외부 활동이 활발히 재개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건, 사고, 그리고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학원 소식을 마칩니다. 담당의 안지연이었습니다. SUBS.